그래서 우리 여기 저기 와가지고 치유하는 보살이 청국장이 안 보이길래 다 떨어졌다 하고 했는데, 예, 예, 분말.
예. 예. 아, 청국장 분말. 예.
잠도 잘 오고 이 모든 게 다 좋아요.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진산명가 010-5519-2231.
우리 둘이가 있고 우리 이제 내 뿔거지는 둘이나 나왔고 이거는 거는 이웃사촌이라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성실 내 그거를 따지면 안 돼요. 예? 응?
이웃사촌이라고.
그렇지.
아이 헷갈리고 있어요.
그 어머니는 그 저기 우리 김문수 그 후보가 대통령이 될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뭐 우리 영감도 뭐 될 거다 그런다.
대통령 될 것 같답니까?
될 거다.
어, 어,
<laughs> 뭐 이 꼴짝에는 다 하이 뭐.
예.
이것도 김씨가 판치거든.
아하.
아, 이거는 막 김씨.
음,
저기 동네하고 아리 동네하고 저는 막 김씨. 그런데 옛날 거만 틀리잖아.
음.
전부 외인들이 막 집 지어갔다 그래가 여 김문수 고향에도.
예, 예, 예. 그럼 그 이제 김문수 그 저기 후보 생가 그 종가댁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
아, 막 요런 내려가가 요전에 못 해 있나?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보살님. 네.
요 내려가면 우측으로 못 있고 바로 도로에 경로당 있고 뭐 못 옆에 여기 마치 저 문수 집이 있다.
예. 글로 아, 그럼 여기서 내려가다가 어디로 가야 돼? 어느에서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까?
오른쪽으로
어디에서?
고등학교가 뭐가 있어요? 가다가
가다마보다
문 옆으로. 아, 네, 알겠습니다.
우측으로 못 있고 승마장 가는 길이 있고 승마장 가는 길 조금 내려가면 못 지내면 막 오래 도착.
네네. 아, 네. 엄마들 너무 아닙니까?
어이 승마장 여 그못 있고 여도 있잖아.
아, 예, 아, 여도 있어요.
예.
아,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우리는 요도 골프장 있지로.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머니 건강하십시오. 그 김문수 후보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어?
김문수 후보 화이팅! 동네 사람이 대통령 나왔는데.
그 유사초에 나겠나 그게.
아, 그거는 뭐 따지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여기 왔을 때, 김문수 하세요.
그게 나 나이 따라 헛갈려가 그렇다 그게.
박사님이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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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자, 대사님, 아까 잘 들으셨죠?
네. 이쪽이 맞네.
예, 예.
네, 이쪽이 맞습니다. 이쪽으로. 예.
자, 이렇게 자 이제 생가가 들어갑니다. 할머니 말씀대로 이제 이곳 무슨 저수지가 하나 나오네.
저수지, 저수지.
예, 저수지가 나오고.
이게 뭐 기가 차게
자, 할머니 얘기 들으니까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우리 대사님?
뭐 어떻게 종갓집에 뭐 하여튼 예를 들어 막말로
지금 이 집이 아닌가 싶네요. 지금 지금 예, 지금 예, 예.
맞네. 맞습니다. 같아요. 아, 맞네. 집이 여러 채 있네. 저 제실 같은 거.
예, 아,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아마 기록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있네.
아, 여기네요.
영천 경주 김씨네. 지상공종택.
자, 찾았습니다. 자, 예, 잠깐, 자, 한 분 내려서.
아, 문은 잠기가 있어요.
자, 할머니의 말씀을 따라서 저희들이 보니까 이 저수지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곳이 김문수 후보가 태어나고 자라고 초등학교까지, 고등학교까지 이곳에서 지금 학교 생활을 했다고 이곳 주민 김문수 후보의 누님의 초등학교 친구분으로부터 직접 이야기를 전해듣고 이곳으로 왔습니다. 자, 대사님, 자, 그 김문수 후보 이곳 자란 곳 생가를 지금 왔습니다만은 지금 어떻습니까?
여기 저 앞에 저수지 안 보세요?
예, 그거 저희들이 이제 촬영했고요. 자, 이 부분 영천 경주 김씨 지사 공종택이네요. 지금 경상북도 영천시 임고면 한강길 19. 이 가옥은 조선 중종 때 중추부지사를 지낸 김협의 종택이다. 화적들에 의해 소실된 것을 19세기 초에 후손들이 다시 세웠다고 전해진다. 황강마을의 중심부 경사지면에 자리잡은 동양집으로 소설 대문을 들어서면 정침과 사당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디귿자형의 사랑채 및 곡간채와 일자형의 안채가 M자형을 이루고 있다. 후면 높은 축대 위에는 임진왜란 때 의병을 일으킨 공으로 한성 부판관으로 추정된 노항 김현의 부조묘와 신도비가 있다. 마을 입구에는 김현의 아들인 남강 김치려가 강학하던 남강정사가 넙다란 연못 안에 있다. 아, 연못 안에 지금 저 멀리 뭔가가 보이는데 그곳을 얘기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우리 대사님께서 지금 이곳 문은 잠겨 있습니다만은
역사 여러분, 역사 여러분.
자, 대사님. 자, 이곳 직접 와서 지금 한번 이 김문수 지사 생가 그리고 이곳에서 이제 마을 주민의 이야기까지 대사님께서 직접 들으셨습니다만은.
네. 네. 지금 제가 이래 보니까 여 김문수 고향이고 여 태어났는 곳 아닙니까?
예.
이야기 들으니까 인고라요, 여기가.
예.
여기 기운은 좋아요, 여기. 이 터 자체가 기운이 좋아요. 그리고 이 집 조상들이, 어때 하여튼 조상들을 많이 닦고 그래 했는 것 같아요. 기운이 좋고 하니까 이 김문수 장관은 제가 잘 모르지만, 네.
대사님, 예, 이쪽으로 잠깐
하여튼 요 조상을 잘 섬기는 것 같아요.
이쪽, 예, 이쪽으로까지는 저희들이 이제 근접할 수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 이래 다 갈 수 있나?
안에 들어갈 수는 없고, 예, 이곳까지는 안쪽으로 우리 저희들이 이제 담벼락 쪽으로 이렇게, 예,
예. 역사, 역사. 여기, 요서 집이 울로 쭉 요래 대가 있는데 저 뒤로는 안 보이지만, 저 은행나무 아닙니까?
예,
은행나무.
예,
은행나무가 저 행운을 불러줘요. 행운을. 예? 저 뒤에 저거 뭐, 저 뒤에 나무는 모르겠는데 저건 내가 보기에 은행나무 저는 게 오래됐습니다. 저 정도 될라 하면은.
예,
예. 그리고 이 집터 자체도 이렇게 쫙 돼 있는 게 하여튼 기운이 좋아요. 기운이. 예. 네.
예. 자, 대사님, 자, 지금 국민의힘 대통령 21대 대통령 후보가 김문수 후보입니다. 김문수 후보가 태어나고 자란 이곳 지금 생가에 저희들이 왔습니다만은 이 생가터에 지금 지맥과 산세 전체를 보시고 지금 우리 팔공대사님께서 이 김문수 대통령이 후보가 대통령 후보가 오늘 마침 또 대구 이 경북 지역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그 때마침 저희들이 이곳에 왔습니다만은 어떻습니까? 기운이 이곳 이 기운,
기운이, 그래, 이게 한마디로 용으로 이렇게 그냥 길쭉하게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이거 담벼락.
아, 담벼락이 이렇게 용으로 보이네.
그렇지. 담벼락에 용이 이래 이렇게 이래 되는 거지.
여기 용꼬리고 지금 보시면 저 용머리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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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
이,
저 뒤에 저 제실 같은 게 있죠. 제실. 예?
예,
제실 같은 게 저한테 조상을 잘 섬겼다 하는 말 아니겠습니까? 뒤에 그 제실 같은 게 있고. 이게 한번 보세요. 이게 이 담벼락인데 이게 뭡니까? 계약합니까? 이거를 딱 해가지고 여 뒤에 여 뭐 은행나무, 응? 그런 행운을 불러준다고 볼 수도 있고 그래요. 제가 보기에 여 집터가, 예?
집터가 보니까 이 안정이 돼가 있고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기운이 흘러요. 네, 약사 여러분, 약사 여러분. 그 안에 다가보지는 못하지만, 예, 안에 다가보지는 못하지만 우리 밖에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 예, 약사 여러분, 약사 여러분.
자, 우리
옛날에 양반집 같이 그렇게 그런 거래요. 이 양반집 아닙니까? 경주 김씨. 이 집에 이 영천에서 이렇게 아마 대굴 같이 이렇게 다 친척들과 이렇게 같이 살고 문중하고 이래 안 합니까? 뭐 하나까지 뭐
자, 아까 그 저기 마을 주민과 인터뷰에서 어릴 때 생활은 어떻다고 말씀하시던가요?
종갓집. 아, 어릴 때 아까 그 좀 보살을 만났는데 묻다가 김문수 집에 찾아오다 보니까 우리가 모르니까 그 묻다 보니까 그 김문수 누나 정자, 김정자, 정자인지 뭐라 했어요.
예.
<laughs> 이름은 들은데 내가 깜빡 잊었는데 그분하고 김문수의 누나, 예, 누님의 친구분이고, 그 김문수 지금 후보 같은 경우, 김문수 같은 경우에는 그 누나 누나 하미 졸졸졸 따라다녔다 하고 <laughs> 어렸을 때 그렇게 이야기하고, 여기 옛날에 6.25 전쟁 때 그때 사변 때 하여튼 전쟁 때 하여튼 그 보살이 지금 나이가 아까 보니까 한 나이가 한 80, 한 80 한 초반 거치는 안 보였어요.
예. 예.
그렇지요. 영상을 보면 알지만, 그분이 했는 말이 그때 6.25 전쟁 때 그 학교 같은 데 그 안 오고 여기에 안에 보면 또 그다는 하여튼 뭐 제사 지내는데 거기에 앉아가 공부를 했다 하고 이 동네에 그때 어린 학생들이겠지요. 하고 뭐 그래요. 지금 여기 한번 보세요. 이게 집이 넓지도 않고 이 넓이가, 예? 안 그렇습니까? 요 한 요 몇 미터 되겠어요? 한 15m, 20m. 그리고 예를 들어 이렇게 쫙 얘가 이 대몰고 이렇게 해놓은 것도 예.
자, 대사님께서 지금 이것 기아를 보고 용이다라고 하셨는데 지금 대사님께서 우리 저기 김문수 후보를 가리켜서 검은용, 흑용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지금 기아가 지금 검은색 아니 이게 저희들이 지금 용의 얘기 계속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예.
시계는 되고, 예. 그렇죠. 이 검은색 아닙니까? 검은색. 흑룡 했잖아요. 이거 담벼락에 이거 흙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검은색이 흑룡이.
예. 예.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지금 저쪽이 용머리처럼 이게 보이지 않습니까?
참, 이거 참. 예. 예, 그렇지.
지금 저 위가 용의 머리로 지금 보이는데 야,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흑룡 얘기를 했는데 예.
예. 예, 한번 보세요. 여기가 산도 아니고 이 동네인데 이 대나무 숲 한번 보세요.
예.
여기가 대나무가 이 동네에 이 대나무가 잘 없습니다. 안 그래요?
예.
예. 그래, 지금 이 대나무도 있고 하여튼 터도 좋아요. 터도 좋고 셉니다.
근데 여기에 지금 그 이곳 연못에 보시면은 기록 연못에 뭐가 있다고 되어 있는데 그 연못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세고 편안하고. 어디 연못
여기 보시면 이 기록에 연못에 관련된 기록이 있는데 여기 마을 입구에 김연의 아들인 남강 김채래가 강학하던 남강 정사가 넙다란 연못 안에 있다고 지금 돼가 있거든요.
연못 안에 저 있네. 뭐 하나 둥그런 거 있네.
예, 있죠. 한번 그걸로 한번 가볼까요?
예.
예, 남강 정사가 있다. 그 아마 이곳에서 그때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하고 뭐 공부하기도 했던 데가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뭐 하여튼 물이 차가지고 그래요. 역사 이래, 역사 이래. 아, 저 안에 저기 뭐 하나 있는데 저 부엉이가 새가 한 마리 다 간지가 있네. 예? 네.
저 새가 오늘따라 뭐 길조로 보이네요. 저 흑두루미 같은데.
저 뒤에도 비수기 하나 있네. 저 뒤에 한번 보세요. 예? 역사 이래, 역사 이래.
자, 저곳에 지금 바로 옆에 이 동네에 계시는 저기 어머니 한 분이 계신데,
한 노보살 아닙니까?
예. 거기 가서 잠깐 그 바로 옆에 지금 사시니까 가장 한분 여쭤보죠. 아, 여기 남강 정사가 있군요, 지금 진짜로.
아, 예, 있네.
예, 예.
아, 있네. 잘 모르겠다. 역사요, 역사요.
자, 연못에 지금
아, 문장기가 있네. 아, 있네. 예.
아, 남강정사 이곳에서 지금 학생들을 가리키는 남강정사. 우리 대사님께서 저기 마을 어머니 지금 요 바로 옆에 계신데 한분 여쭤보시죠.
엄마, 까지 뭐. 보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laughs> 아무래도 요 동네 계시는 모양이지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무래도 김문수,
예,
국민의힘 후보, 요 동네에 계시네요.
예, 예,
아, 잘 아십니까?
예.
아, 바로 옆집이라요?
옆집은 아니라도 <laughs> 한 동네 있지만
예. 김문수 여기 한 번씩 자주 옵니까?
잘 안 옵니다.
예.
뭐 맨날 바쁜 동 자주.
가족들은요?
가족들은 그 서울에.
서울에 있고. 요 앞에 요 저수지 저 옆에 저는 무슨, 문장기가 있네요.
아, 정자요.
저 뒤, 정자.
예.
아, 정자를
옛날에 어려보면서 앉았, 어른들네들 앉았어.
예? 어른분들 쉬는 곳이라요?
예, 예, 옛날.
아, 저기네요.
예, 예, 거기.
뭐, 서당같이 공부하는 데는 아니고.
예, 뭐, 공부하는 건 아니고, 그 어른들, 거기
아, 더울 때, 아, 저 쉰다.
낮으로 한 번씩 쉬고.
아, 이네, 한강리 새마을 회관이네.
예.
그래서 회관도 또,
어?
다시 이야기 좀 해주고, 그러고, 저 하도 좀 앉으세요, 여기. 예.
그걸 못하지. 얼마나 쉬운데.
<laughs>
그걸 못해. 그걸 못하지.
예. 그리고, 그거죠, 요, 저수지가 안 보이던데.
왜 이러면 봐, 알면 도로에서는 안 보이지만, 도로에서는 안 보이지만, 그, 건너가면 도로에서도 우리 버스 타고 가면,
아, 우리 보살님은 고향이 여기니까 어디 지구문 몇 개라도 다 알지만, 요 대사님은 요 서울에서 내려왔는데, 그리고 또 팔공산에 제가, 예, 저리 있으니까, 도글이 있으니까 또 왔다가 이렇게 안보해가지고, 김문수 고향이 영천 아닙니까?
바로 도로 가면 오른쪽인데 뭐. 아이고, 그까지. 저래, 오네. 나, 예.
요 고경이라요?
여기, 바로 여기인데, 영천이요.
고경.
영천. 영천 효고동.
예. 그런데 우리 김문수 후보님, 예, 뭐, 어릴 때, 누나, 친구의 동생이요.
예, 친구가 동생. 국민학교 다닐 때.
예.
<laughs>
참, 그 언제 보살님 친구 이름 뭐라요?
김성자.
김순자.
죽었다. 죽고 없어.
돌아가시고.
그리고 우리 김문수 그 후보는 예를 들어가 그 학교는 여기서 다 다니는 거 아닙니까?
예, 여기는 막 이래요. 막 얼마나 뜨거워서.
뭐가 이게 뭔데?
막 다 떠들어. 김문수 김문수 막 다 좋다고 야단이야.
뭐 하여튼 뭐 그 동네에서 문학도도 뭐 잘하고 이렇게 잘했는 모양이지요.
예, 잘하고.
다 착했고.
예.
여기서 언제까지 공부하다가 이제 나갔어요? 서울에 가서.
뭐 여하튼 나는 국민학교 하고는 다음에는 그건 학교는 어디인지 몰라.
한번 종갓집에, 종갓집에.
아이고 그거는 못 찾. 그래 영어리 너무 영어리 좋아가지고 철들이 그거를 그래 우리 같은 사람 막아 그 정신 꼴짝이 그거. 그래 이제 아무 동네 없이 우리 여기 효동네도요. 우리 시집 올 때는 고자 정자 고자라고 와 옛날에 한 집뿐이지만 이제 막 다 뒤섞여가지고 그 한강도 그래. 한강도
그럼 어머니 지금 그 집은 아무도 안 삽니까? 김문수 생가에
없는데
김문수 태어났는 거 고향 저기 집에 아무도 안 살아요?
아무도 안 삽니까?
모르겠어요 요새.
몰라. 요 동네에 있으면서 몰라요.
그 동네에 있어도 김문수 몰라. 어릴 때 그 누가 살 사람 있겠나 피어나지 싶구나. 막 다 도시로 다 나가지 뭐 있는 사람이.
그 김문수는 여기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착했어요? 공부 잘하고?
어쩌라고 뭐 그때부터 똘똘해가지고 <laughs> 요새가 똑같아요.
음. 어, 어.
철두철미하고.
그러면 그 저기 김문수 누나 이름은 어떻게 됩니까?
김성자.
김성자 하고 그 친구 어머니하고 친구분이시죠? 초등학교 동기?
그 김성자 싶다 이제 이름 잊어버렸다 일찍 죽고.
예. 그 이제 친구분이셨어요, 어머니하고는?
예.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 같이 하고 국민학교 때 1학년 하다가 6.25 사변 나가지고 공부할 데 없어가 그 집이 좋아해.
아.
제사 지내는 그 칸이 있나 그제 그 교실 많아거든.
음. 음. 음.
그 누가 뭐 문간체 이래 문간체 이래 입구에 거기서 막 공부했다 그래.
음.
6.25 전쟁 때?
어? 6.25 전쟁 나고 학교서로 공부 못하고 해가지고
전쟁.
아, 학교가 없으니까 거기서 또 안 되고,
학교는 있어도 난리가 나가지고 공부 못하고 했겠다 그런데 가가 공부했지 뭐.
공부하고, 아, 그러시구나.
그래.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나가가지고 찾아가려면 어떻게 가라고요?
그거는 뭐 눈 감고도 찾아간다.
아, 예, 우리는 서울 사람들이 돼가지고.
그래. 그래. 바로 요새 가면 내려가면 여쪽에 저수지가 하나 있으면
오래 내려가면,
예.
바로 저수지 이거 저수지가 있으면 바로 여 이래가 길이 쭉 있으면 바로 여 집에
예.
예, 예,
가에 있고 산띠박에는 저리 도시 사람 막았다 쳐놓고 집 져가
아니 그러니까 여기 저 기아집이 그 몇 채가 있습니까? 한 채만?
이거 한 채가 여러 채라.
그 여러 채 중에 근데 그 중에 어느 집이 저기 김문수 후보 집입니까?
여 이래 있고 이래 있고 저래.
여러 아, 그 집 수가 너무 많다고?
그 집이 그만이 많다 그 채수
기아집.
2채인가 5채인가.
그래요?
아, 큰 채 있지로 안 채 있지로 또 이래 있지로
어.
아,
음.
또 문간채 있지로
음.
종갓집이니까. 네, 네.
종갓집이니까.
아.
아주가 도시와 가면 종갓집 와 텔레비에 나오는 그와
음.
그렇지, 그렇지.
가지.
그 어머니는 지금 한덕수 후보하고 김문수 후보하고 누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게 내가 앵카다 아까다. 어느 거는 이웃사촌이라고 그래.
한덕수는 집안이고, 예, 예.
<laughs> 어느 거
한덕수는 집안이고,
기바에서 뭐 기바이가 청 뭐 멀린데.
예, 예.
성씨만 같아, 아닙니까?
우리가 원래 청주서 하다가 할아버지 때 저기 친정에서 할아버지 때 선은 정시에 무엇 해놔놓이 막 일로가 외롭다.
음, 음, 음. 아야.
외로워.
그 김문수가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죠, 할머니?
아메다. 그런 거는 이웃사촌이라고 그래.
이웃사촌이니까 대통령이 대통령 돼야지.
<laughs> 그래가라.
예, 예, 예.
아유, 헛갈리다. 이크 이게 된다. 이래 돼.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네.
예, 건강하십시오.
예.
네,
아, 내려가면 차시 좋아요.
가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내려가면 차시 좋아. 요 내려가다가 간판 하나 요래가 요쪽으로 오는 데 있다. 승마장이라고 간판에 있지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고 앞에 고 모델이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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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자주 받는
그래서 우리 여기 저기 와가지고 치유하는 보살이 청국장이 안 보이길래 다 떨어졌다 하고 했는데, 예, 예, 분말 잠도 잘 오고 이 모든 게 다 좋아요.
예, 예. 아, 청국장 분말. 예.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진산명가 010-519-2231.